손흥민 선수의 소식 전해드리는 제자리에 오늘 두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으면서 공항에서 다른 게이트로 빠져나간 것까지 제가 소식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쉽게 이렇게 에이아이로 이미지 제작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여하튼 제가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공항에서 몰래 브이아이피 게이트로 나가서 어디로 갔는지 알아냈습니다. 이제부터 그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손흥민 선수가 포착된 곳은 바로 이제 엘에이에프씨의 홈 구장이었습니다. 와, 어떤 상황에서 포착이 되었느냐? 일단 어, 아직 구독 안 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 육십오 퍼센트나 되던데 이번 기회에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 홈 구장에서 포착된 이유는 바로 이제 오늘 리구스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리구스컵을 진행하고 있는 엘에이에프씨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제가 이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금 손흥민 선수가 관중석에 앉아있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고, 그리고 나서 이분이 엘에이에프씨의 구단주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같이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와, 역시 손흥민 선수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공항에서 이 경기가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반에 있는 경기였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장에 빨리 가기 위해서 공항에서 빠져나가서 빨리 경기장에 온 손흥민 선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팀 동료인가요? 제가 이 선수가 누군지 모르겠거든요. 누군가와 열심히 대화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하튼 경기를 보면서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그 누군지 모르는 사람과 열심히 대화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와, 손흥민 선수 지금 가죽 점퍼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제 미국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팔 분에 피케이를 얻은 엘에이에프씨였고 엘에이에프씨가 이렇게 피케이를 성공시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엘에이에프씨였는데 이제 손흥민 선수가 박수를 치면서 활짝 웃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와, 손흥민 선수는 이제 LAFC 선수가 됐다. 손흥민 선수 LAFC 오피셜만 뜨기 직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메시도 이제 어, 엘에이에프씨가 아닌 메이저리그 사커로 이적했을 때 그날 오피셜이 뜬 게 아니라 다음날 오피셜이 떴다고 하는데요. 근데 저는 계속 기다리면서 손흥민 선수 오피셜이 뜨길 계속 기다리면서 오늘 최신 소식들 계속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